저도 B컵이니까 저도 알고 있어요.
네.
근데 지금 고객님 제가 살짝 보여드렸을 때 이 정도의 가슴골 보이세요?
와.
옆에서 밀어주고요. 안에서 한 번 더 받쳐주니까 알아요. 이게 뭔가 과한 볼륨을 원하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그냥 어느 정도 예쁜 가슴만 만들어주면 돼요.
네. 그쵸?
안쪽에 볼륨 패드까지 있어서 이렇게 예쁜 가슴. 옆에서도 보여드릴게요. No wire입니다.
너무 괜찮죠?
밴드도 없어요.
네.
Six no예요. 근데도 가슴 라인 뽕긋하게 올라가 있죠.
음.
그리고 엉덩이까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제가요, 고객님 이거 진짜 꼭 보여드린다고 했어요.
정말 예술이에요. 아니 이런 팬티는 찾을래야 찾을 수가 없는데.
저지 소재거든요. 진짜 저지 소재 이렇게 붙어.
네.
이거 정말 제 사이즈에 안 맞는 <laughs> 너무 딱 붙는 치마인데도 어디 하나 라인 보이세요?
네. 음.
티 안 나죠?
음.
이게 라이크라.
네.
엉덩이도 뭔가 뽕긋하게 올라가 있죠? 어디 하나 티가 안 나요. 정말 경계가 없어요. 제가 날씬해서 그런 게 절대 아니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아무리 마른 사람들도 경계는 있어요.
입으시면 오, 옷태가 너무 달라요.
너무 괜찮죠?
예.
이 정도라면 고객님 지금 바로 주문 전화.
정말.
종료 시간 삼십 분은 의미가 없고 사이즈는 내가 입었던 평소에.
<laughs> 예. 합니다.
네, 자 보시면 우리 미나 씨가요 팬티를 입었는데 대표로 보여드릴게요.
물량 패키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예.
지금 그 미나 씨가 저희 의상실에 있는 치마 중에서 제일 들러붙는 걸 지금 입었어요.
정말 정말 거의 고객님 저지 소재 아시잖아요.
네.
그런 소재 힘이 이렇게 좋거든요.
네.
이 정도면 제가 웬만한 팬티를 입으면 다 비쳤을 거예요.
음. 네.
라인이 이 정도는 보였을 거예요. 근데 보세요. 어디 하나 라인 정말 티 안 나죠.
네.
제가 손으로 만져도 보통 이 정도면 아, 이쯤에 라인이 있을 텐데 이 정도는 느껴지거든요.
네.
근데 지금 라인이 정말 제 손에서도 잘 안 느껴질 정도로 지금 이쪽에 있는데도 라인이 티가 정말 안 나요.
하나도 안 느껴질 정도. 음.
이렇게 짱짱한 소재인데도 이 정도면 우리 여름에 흰 바지 입을 거고요.
어, 좋다.
딱 붙는 치마도 입을 거고요. 그럴 때도 정말 라인 티 안 나게, 근데 엉덩이는 뽕긋하게.
네. 네.
이게 진짜 라이크라의 힘.
고객님, 이태리 브랜드 크리스티즈에서 한정 물량으로 너무 감사하게 현대홈쇼핑에 이런 구성을 주십니다.
예. 달라요, 고객님. 오. 보세요, 보세요.
이천십팔 년도 최신상으로.
예. 거든요. 왜냐면 방송을 해야 되니까.
음, 음.
근데 그러다 보면 가슴 볼륨이 벌어지고 퍼지고 처지고 이런 경우 굉장히 많아요.
네.
왜냐면 저도 B컵이니까 저도 알고 있어요.
네.
근데 지금 고객님 제가 살짝 보여드렸을 때 이 정도의 가슴골 보이세요?
와.
옆에서 밀어주고요. 안에서 한 번 더 받쳐주니까 알아요. 이게 뭔가 과한 볼륨을 원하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그냥 어느 정도 예쁜 가슴만 만들어주면 돼요.
네. 그쵸?
안쪽에 볼륨 패드까지 있어서 이렇게 예쁜 가슴. 옆에서도 보여드릴게요. No wire입니다.
너무 괜찮죠?
밴드도 없어요.
네.
Six no예요. 근데도 가슴 라인 뽕긋하게 올라가 있죠.
음.
그리고 엉덩이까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제가요, 고객님 이거 진짜 꼭 보여드린다고 했어요.
정말 예술이에요. 아니 이런 팬티는 찾을래야 찾을 수가 없는데.
저지 소재거든요. 진짜 저지 소재 이렇게 붙어.
네.
이거 정말 제 사이즈에 안 맞는 <laughs> 너무 딱 붙는 치마인데도 어디 하나 라인 보이세요?
네. 음.
티 안 나죠?
음.
이게 라이크라.
네.
엉덩이도 뭔가 뽕긋하게 올라가 있죠? 어디 하나 티가 안 나요. 정말 경계가 없어요. 제가 날씬해서 그런 게 절대 아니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아무리 마른 사람들도 경계는 있어요.
입으시면 오, 옷태가 너무 달라요.
너무 괜찮죠?
예.
이 정도라면 고객님 지금 바로 주문 전화.
정말.
종료 시간 삼십 분은 의미가 없고 사이즈는 내가 입었던 평소에.
<laughs> 예. 합니다.
네, 자 보시면 우리 박미나 쇼스가 위아래로 입고 있는데.
지금 네, 지금 입고 있는데 제가 가슴 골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보통 이렇게 입는 브라잖아요, 고객님. 그러면 넓게 올라와서 답답해 보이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가슴골이 모이지가 않아요.
음. 네.
근데 저도 지금 안쪽 보시면 밀어주죠. 그러니 이렇게 예쁜 가슴골 라인 생기죠.
네.
볼륨 패드 들어가 있고 안쪽에서 밀어주, 위쪽에서 밀어주니까 이런 예쁜 가슴 라인 이게 생겨요, 여러분.
음.
입는 브라 너무 편한데 보정까지 싹 되는데 지금 보시면 가슴도 위쪽으로 쭉 올라와 처져 있지 않아요?
네. 네.
노와이어에 노밴드까지 아예 식스노 프로그램이 다 들어가 있는데도 이렇게 예쁜 가슴골 라인을 만들어주고요.
음.
여러분 제가 엉덩이도 좀 보여드릴게요.
음음음.
제가 이건 진짜 너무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아예요. 어디 입었나? 어머 저 쇼스트 아무것도 안 입었나 봐 싶을 정도로 보이세요?
와. 네.
지금 티가 거의 안 나. 이게 그럼 뭐 두꺼운 소재, 되게 얇은 저지 소재예요.
음. 네.
그리고 이 정도로 힘이 타, 딱 붙는 그런 소재거든요.
네네.
근데도 어디 하나 매끈하게 티 안 나게 정말.
와. 제가 미나 씨 엉덩이를 아는데요.
그러니까 아시죠?
네. <laughs> 네.
저 정말 이렇게 돼 있는데도 정말 엉덩이 라인 너무 예쁘고요.
아니, 아니 네. 네.
옷태가 티가 안 나요. 저희 피디님이 지금 누구 엉덩이냐고 <laughs> 싶을 정도로 라인이 달라져요.
<laughs> 네. 네. 잠깐 빌려왔나 봐요. 네. 진짜 예쁘죠?
정말. 예.
저렇게 싹.